뜻을 정하다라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아마 여러분이 이 제목을 들으신 기억이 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1월 첫 주간에 우리가 기쁨이라는 것을 주제로 해서 한 주간 동안 말씀을 나눴죠. 그때 저녁 기도회를 했습니다. 그때 기쁨에 대한 주제의 첫날이 바로 뜻을 정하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제가 그때 나누었던 말씀들을 5월 한 달 동안 좀 이렇게 좀 보태어서 이걸 다시 한번 새롭게 적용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5월 한 달은 기쁨에 대한 주제를 우리가 나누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세 가지를 여러분께 세 가지 소주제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첫 번째로 저를 따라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쁜 일이 없어도 기쁘다. 다시 한번 할게요. 기쁜 일이 없어도 기쁘다. 이게 중요합니다. 기쁜 일이 있어야 기쁘다 하는 것은 누구나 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해야 되는 기쁨은 기쁜 일이 없어도 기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해야 되는 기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쁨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말씀을 우리는 빌립보서 4장 4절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렇게 바울 사도께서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얼른 생각하자면 항상 기뻐하려면은 항상 기뻐할 일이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내 인생이 항상 꽃길처럼 쫙 펼쳐지고 염려 근심이 하나도 없고 모든 일들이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되어지면, 그러면 우리가 좀 항상 기뻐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얼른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은 그런 불가능한 경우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인생은 꽃길이 펼쳐지는 날도 있고 비바람이 치는 날도 있고 너무 어려운 장애물 때문에 고통스러워서 두려워 떠는 날도 있고 숱한 우여곡절이 우리 인생에 있지만 그 모든 우여곡절 속에서 기뻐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기뻐할 일이 없어도 기뻐하라는 겁니다. 그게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의 의미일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기쁜 일이 많이 생기기를 기도하는 것도 필요하겠지만 그보다는 기쁜 일이 없어도 기뻐하는 사람 되기를 먼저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 제가요 기쁜 일이 많이 생겨서 그래서 감사하고 기뻐하는 사람 되는 것도 좋지만 기쁜 일이 없어도 내가 기뻐하는 사람으로, 내 속에서 기쁨의 샘이 마르지 않는 사람으로 살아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쁨이라고 하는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게 바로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의 의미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뻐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할 첫 번째 첫걸음은 뭐냐 하면요, 내가 그렇게 되기를 딱 마음을 정하는 겁니다. 내가 어떤 경우에도 기뻐하는 사람 될 거야. 기쁜 일이 없어도, 즐거운 일이 없어도 나는 기뻐할 거야 라고 마음을 딱 정하는 겁니다. 이 마음을 정하는 데서부터 기쁨의 사람이 되는 첫걸음이 시작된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시편 57편에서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해요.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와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되게 멋있는 말이죠. 아마 지금 새벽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요. 밤중에 다가오는 새벽을 보면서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하면서 이제 마치 굉장히 희망찬 그런 모습으로 노래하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시편 57편은 그렇게 희망찬 이야기가 아니에요. 상황은 어떤 상황인가 하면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서 사울이 다윗을 추적하러 와서 다윗은 도망가서 굴 속에 숨어서 밤을 보내고 있는 상황이에요. 사울이 막 추격해 오다가 다윗을 죽이려고 했는데 다윗이 깜깜한 밤이 되었고 굴 속에 들어가 버리니까 더 이상 추격할 수가 없는 거예요. 멈춰졌어요. 그러나 이제 날이 밝아오면 사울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군대를 풀어서 샅샅이 그 굴들을 다 뒤질 거고, 그러면 다윗은 죽은 목숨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런 밤을 다윗이 보내고 있는 거예요. 내일 아침에 저 날이 밝으면, 새벽이 밝아오면 난 죽는다. 아마 나는 끝을 맞이하게 될 거야 라고 예상할 수밖에 없는 그런 밤을 다윗이 보내고 있는데, 거기서 다윗이 어떤 결단을 하는가 하면 이런 결단을 해요. 그래, 내가 여기서 새벽이 밝아올 기다리면서 막 두려워하고 공포에 찬 시간을 보낼 수도 있고, 내가 여기서 하나님을 찬송하겠다고 내 마음을 정할 수도 있겠구나. 놀라운 결단을 해요. 그래서 다윗이 거기서 뭐라 얘기하는가 하면요, 내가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내 마음이 정해졌습니다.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이렇게 마음을 딱 먹어버려요.
상황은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어요. 내일 아침에 새벽이 되면 다윗은 죽을지도 몰라요. 근데 다윗이 뭐라 하는가 하면 그런 식으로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이 시간을 보내지 않고 설사 죽을지언정 나는 내 마음을 탁 정해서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이 밤을 보낼 겁니다 라고 마음을 딱 먹어버려요. 그리고 정말 그는 하나님을 찬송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새벽이 밝아 날이 밝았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다윗이 죽었을까요? 다윗이 죽었으면 이 시편이 우리한테 전달이 안 되죠. 그 사경에서 다윗이 살아난 거예요. 만약 다윗이 밤새도록 야, 내일 아침이면 난 죽겠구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러고 있었다면 다윗은 정말 그 다음 날 아침에 죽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는 내가 그런 것에 사로잡히지 않고 내가 여기서 이 시간 동안 나는 하나님 찬송하겠습니다 하고 마음을 굳게 먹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새벽이 밝기를 기다리면서 맑은 정신과 용감한 태도를 가지고 그 새벽을 기다린 거예요. 그랬더니 다윗이 살 길이 난 거예요. 그래서 그는 그 사경에서부터 도망쳐서 살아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마음을 정하는 일이구나. 다윗이 이렇게 말해요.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리이다. 어차피 다가올 아침인데 이 밤을 공포 속에 지새우지 않고 차라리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다윗은 그 사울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거예요. 저는 그 비결이 한 가지라고 보는데 그것은 그의 마음이 꺾이지 않았기 때문이다. 마음이 꺾였다면 그는 죽었을 거예요. 그래, 그 마음이 꺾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살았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막 뜻을 정하고 마음을 단단하게 먹으면 길이 찾아지고 길이 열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람은 결국 자기가 세운 뜻대로 되게 됩니다. 내가 어떤 높고 고상한 뜻을 세우면 그 사람은 반드시 그 뜻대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중간에 어려움도 많겠지요. 흔들리는 일도 생기고 바람에 시달리기도 할 겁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결국은 그가 세운 뜻대로 되고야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신앙에는 항상 지향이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뜻을 세우는 것, 이렇게 나는 걸어가겠습니다 하고 뜻을 지향하는 것.
그때 우리는 그 지향한 뜻을 따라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마치 기차가 철로가 놓인 자리로만 기차가 달려가는 것처럼 우리의 뜻은 철로입니다. 우리가 뜻으로 철로를 놓는 겁니다. 그럼 우리 인생이란 기차는 그 철로 위를 달려가게 되는 겁니다. 철로가 없는 곳에는 기차가 못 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뜻을 세우면 그 뜻이, 내가 세운 뜻의 철로 위로 기차가 달려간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기쁜 일이 없어도 기쁘다. 나는 그런 사람이 되리라. 하나님, 제가 그렇게 되게 해주세요. 기쁜 일이 없어도 기뻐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어떤 경우에도 기쁨을 잃지 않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라고 꼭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의 지향점을 거기다가 딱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마음을 그렇게 딱 먹고 있으면요, 여간한 일이 와도 그때는 좀 힘들겠지만 또 그 순간이 지나가고 나면 마음속에 또 기쁨이 또 생겨요. 그리고 즐거운 일이 없어도 그냥 살아가는 삶, 내 일상의 삶들이 하나하나 즐거워져요. 그러니 즐거운 일, 기쁜 일을 바라보지 말고 내가 기쁨의 존재가 되자. 기쁜 일이 없어도 기뻐하는 사람이 되자. 이렇게 꼭 마음먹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한 번 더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쁨은 고통의 뿌리에서 자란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기쁨은 고통의 뿌리에서 자란다. 무슨 말인가 하면요, 제가 오늘 주보에 소개해드린 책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어떤 여성의 예를 이 선생님이, 의사 선생님이 들고 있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한 30대 여성이 있습니다. 여성 직장생활을 하는데 직장생활이 너무 스트레스가 되고 피곤합니다. 일이 너무 벅차고 어려워요. 하루 그 직장생활을 마치고 나면 온몸이 그저 녹초가 됩니다. 그럼 여성이 집에 와서 유일하게 즐거운 일이 뭐냐 하면요, 냉장고 문을 열어서 시원한 맥주를 한 캔 꺼냅니다. 그걸 시원한 맥주를 한 모금 마시는 겁니다. 그럼 이제 좀, 어휴, 이제 좀 내가 좀 쉰다 싶은 해방감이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맥주를 이제 처음엔 한 캔 마셨지만 나중에는 두 캔, 세 캔 마시게 되겠죠. 하여튼 집에 와서 그렇게 시원한 맥주를 한 잔 하는 게 이 여성에게는 큰 위로였어요. 그럼 이제 그리고 나서는 뭐 하겠습니까? 소파에 앉거나 침대에 누워서 휴대폰을 만지작 만지작 하면서 유튜브를 보거나 드라마를 보거나 영화를 보거나 그러다가 그저 죽은 듯이 또 자빠져 자는 겁니다.
이게 이분의 일상이었던 거예요. 이해가 되죠? 왜냐하면 하루 종일 정말 긴장되고 힘든 하루를 보냈으니까 집에 와서 좀 풀어져서 그래 뭐 맥주도 한잔하고 누워서 침대에서 뭐 영상도 좀 보다가 잠들면 편하겠지. 이해는 됩니다. 근데 이 여성이 한 해, 두 해 이걸 몇 년 동안 그런 식으로 살았어요. 나중에 30대 중반이 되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가 하면 아침에 일어나는데 분명히 밤새 잠을 잔 것 같은데 잠 제대로 못 잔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온몸에 안 아픈 데가 없는 거예요. 여기도 쑤시고 저기도 쑤시고 머리도 찌뿌디하고 그 상태로 또 하루를 출근하는 거예요. 그러면 또 돌아와서 또 뭐 할까요? 몸이 아프고 힘드니까 또 맥주 마시고 또 침대에 누워서 또 영상 보다 또 잠드는 거예요. 근데 갈수록 몸은 여기저기가 나이도 얼마 되지 않은 사람이 자꾸 아파지는 거예요. 힘은 없고 의욕이 사라지고 우울해지고 이게 계속 반복되더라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 이 선생님이 딱 진단 내리기를 그 사람은 자기 몸속에 내재 역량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자기 몸을 지탱하고 자기 맡은 일을 해낼 수 있는 근력, 근육이 이미 다 없어져 버린 거예요. 왜냐하면 시원한 맥주 한 잔 마시고 누워있는 게 너무 편하니까 그 편한 일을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 몸속에 일상을 살아낼 수 있는 힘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결국은 이 사람은 그 작은 평안을 추구하다가 자기 건강이 망가진 거예요. 그래 이 선생님이 이렇게 장담해요. 저 사람은 이제 60대쯤 되면 요양원에 갈 가능성이 한 30%쯤 됩니다. 70대가 되면 거의 요양원 생활을 하게 될 겁니다. 젊은 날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그 사람의 노후가 어떨지 딱 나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로 우리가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가지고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무리 피곤하고 힘들어도 내가 들어 누워서 맥주 마실 게 아니고 딱 일어나서 운동하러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나가서 몸 운동을 하고 내가 정말 영상을 들여다보면서 그거 보고 있으면 나중에 그 영상의 잔상이 남아서 깊은 잠을 못 자거든요. 재미가 없어도 성경을 읽든지 책을 읽든지 진짜 두뇌 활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하고 운동을 하고 그렇게 해서 자기 자신을 좀 더 건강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야 하는데 왜 그렇게 못하느냐? 인간이 고통을 회피하고 싶은 본능 때문이라는 거예요. 몸을 움직이고 운동하는 거는 귀찮고 싫은 거예요. 그저 손쉬운 것, 내가 쉬운 것, 당장 나에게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것, 당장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것, 그걸 자꾸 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막 밥, 야식을 많이 먹어가지고 자꾸 배가 나오고 비만해지고, 술을 마셔서 막 그 술이 늘고, 그리고 또 밤새 이거 뭐 영상을 보느라고, 그래 밤에 아침에 일어나도 잔 것 같지도 않고, 이런 식으로 하루하루가 계속 악순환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인간이 고통을 회피하고 싶은 본능 때문에 이렇게 되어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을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영적 우리가 진리를 파악해야 되는데요. 뭐냐 하면요, 우리가 손쉬운 평안함과 위로를 구하면 병든다는 겁니다. 육적으로도 마찬가지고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아무리 바쁘고 귀찮아도 기도할 시간을 딱 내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내 영이 맑아집니다. 아무리 바빠도 말씀을, 성경을 한 구절이라도 읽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져야 가야 내 인생의 길이 딱 바로 갑니다. 아무리 피곤해도 운동을 하고 몸의 근력을 자꾸 유지할 수 있도록 움직여야, 그래야 그 사람이 병들지 않습니다. 그러니 손쉬운 평안함과 위로는 곧 우리를 망치는 것이다. 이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진짜 기쁨은 고통, 인내, 수고, 땀 흘림, 거기서부터 오는 것이다. 손쉬운 평안을 물리치고 나가서 땀 흘려 운동하고, 그리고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이런 식으로 자기 삶을 규모 있게 딱 경영하기 위해서 딱 붙잡고 나아가면, 그러면 그렇게 한 주가 흘러가고 두 주가 흘러가고 두 달이 세 달이 흘러가면 그 사람의 삶의 모습은 달라지는 거예요. 훨씬 더 영과 육이 건강한 사람이 되고 정신이 맑아지고 판단력이 더 우수해지는 거죠. 그렇게 되었을 때 그 인생이 훨씬 더 복된 인생, 진정한 기쁨으로 가까이 가지 않겠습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고통을 회피하고 그리고 손쉬운 만족을 향해 가는 길로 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영혼이든 육신이든 그렇게 가면 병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다니엘서에서 다니엘이 그 친구들과 함께 결단한 게 뭐였는가 하면, 왕이 주는 기름진 음식과 포도주 우리 안 먹을게요. 우리는 그냥 물과 채소만 먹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물과 채소가 맛있습니까? 기름진 고기와 포도주가 맛있습니까? 그 맛나는 음식을 일부러 거절하는 거죠. 그러면서 자신을 건강하게 지켜나가니까 나중에 보니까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훨씬 총명한 사람, 훨씬 건강한 사람이 되어 있더라는 겁니다.
진정한 기쁨은 고통을 넘어서서 그 너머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수고와 인내와 절제와 땀 흘림과 이것들이 항상 그것 너머에 진짜 기쁨이 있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마라톤에서 완주하고 들어올 때 사람들의 표정들이 되게 행복해 보이잖아요. 마라톤 완주자들이 막 고통으로 일그러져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마라톤 결승전에 들어오면 그렇게 그 마음이 가슴이 부풀고 보람되고 그 행복하다 하거든요. 왜 그런가 하면 2시간 이상의 사투를 벌여서 자기 자신을 이겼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행복한 거예요. 그 말할 수 없는 충만한 보람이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눈앞의 고통을 회피하지 않는 사람으로 살고자 할 때, 그때 오히려 우리가 더 기쁨의 사람이 되어간다. 진짜 기쁨을 맛보게 된다 하는 것 기억하십시다. 세 번째입니다. 또 한 번 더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국 뜻대로 된다. 그렇습니다. 시편 107편 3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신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어디로 인도하시는가 하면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참 이거 중요한 말입니다. 내가 목적지가 있어야 돼요. 내가 어느 항구에 가고 싶어요 하는 그 항구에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거예요. 내가 가야 할 목적지가 없고 뜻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데 어디로 이끌어 가시겠어요? 하나님, 저는 저기에 이르고 싶습니다. 제게는 이런 꿈이 있고 이런 뜻이 있습니다 하면 하나님께서 그 뜻, 그 소원의 항구로 우리를 데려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뜻을 세워야 해요. 뚜렷이 내가 바라보는 지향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은 그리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빌립보서 2장 13절도 이렇게 말하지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따라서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소원을 갖기를 원하셔요. 내가 소원을 갖고 있어야 하나님은 그 소원에 응답하시는 분이에요. 그래, 나는 기쁜 일이 없어도 기쁘게 살 거야. 나는 내게 주어진 삶의 이 하루하루 매일의 순간들을 정말 아름답게 한번 살아낼 거야. 자기 마음에 그런 소망을 품고 있으면 그 소망을 이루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셔요. 근데 내가 마음에 그런 지향하는 소망이 없어요. 나는 세상에 바람 부는 대로 그냥 흔들리는 대로 그냥 그저 아무 일 없으면 좋겠어. 그저 이렇게 아무 일 없이 그저 조심조심 지나가고 이렇게만 살았으면 좋겠어. 이러면 그 사람은 그 사람이 지향하는 가고자 하는 항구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게 아니고 내가 탁 뚜렷이 지향하는 항구, 내가 가고자 하는 소망을 품어야 하나님이 그리로 인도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라보고 소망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나아가면 반드시 그렇게 된다 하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주보에 소개한 책을 아주 재밌게 읽었는데요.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한 가지 또 이렇게 말하고 싶은 마무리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기쁨도 근육이구나, 근육이구나. 우리가요, 근육이 발달하면 그 근육을 가지고 힘을 쓸 수 있잖아요. 예컨대 운동을 열심히 하고 건강관리를 잘한 사람, 건강한 사람은요, 무슨 사고를 당해요. 사고를 당해서 병원에 누워 있어도 그 사람은 곧 얼마 되지 않아 다시 나와서 걸어 다닐 수 있게 돼요. 근데 그 기본적인 근력이나 근육이 없는 사람들은 어떤 사고를 당해서 병원에 오래 누워있게 되면 그 다음에 근력이 다 소실되어서 그 다음에 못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기쁨도 마찬가지예요. 기쁨도 내가 기쁨의 근육을 내 마음속에 자꾸 이걸 말하자면 훈련해서 기쁨의 근육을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은 여간한 일을 만나도 그 속에서 기뻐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기쁨의 근육을 키워가는 사람이 되십시다. 나는 기쁜 일이 없어도 기쁘게 살 거야 라고 뜻을 딱 정하고, 그리고 그 정한 뜻을 두고 기도하고, 그리고 이 기쁨이라는 것은 항상 절제와 인내와 수고의 너머에 있는 것이다. 이 원리를 잊어버리지 않고 진정한 기쁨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기쁨이 없어도 기쁘게 살아가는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을 꿈꾸게 하시고 그렇게 이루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마음속에 새겨주십시오. 기쁜 일이 있어서 기쁜 사람이 아니라 기쁜 일이 없어도 기쁜 사람으로, 항상 기뻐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리라. 마음에 새기고 그 뜻을 품고 굳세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